거울 앞 미소 지을 당신을 위해 브랜드TV 최원장.
안녕하세요. 상담실장 김솔아입니다. 원장님, 이 멍 빼는 필러 주사제가 또 다른 역할을 하는 곳이 있다고 하던데 어디죠?
그렇죠. 이 히알루로니다제, 히알라제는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간다는 히알루론산 필러의 부작용을 치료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이 히알루로니다제입니다.
원장님, 그럼 다른 종류의 필러는 효과가 없어요?
그렇죠. 원칙적으로는 히알라제는 히알루론산을 녹이기 때문에 히알루론산 필러에 제일 효과가 있고요. 영구 필러에 의한 부작용이 생겼을 경우에 필러를 제거할 때 사용도 해봤는데요. 히알루로니다제 자체가 조직 사이 붓기도 빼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원칙적으로는 히알루론산 필러에 제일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환자분들이 필러 시술 받고 좌우가 차이가 나거나 아니면 이 부분은 조금 녹여주세요, 이 부분 조금 녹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약간씩 히알라제를 쓰면 되겠네요?
그렇게 생각되죠.
네.
이제 조금 녹여달라 하면 히알라제 한 방울, 많이 녹여달라 하면 한 스푼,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이 히알루로니다제는 효소입니다.
네, 많이.
효소. 이제 효소가 어떤 것이냐면 자기 자신은 변하지 않는데 다른 물질들의 이제 화학작용을 좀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히알라제를 적게 쓴다고 해가지고 필러가 적게 녹거나 많이 쓴다고 해서 필러가 그 양에 맞춰서 많이 녹거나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예측하기 힘듭니다. 필러가 과한 경우에 히알라제를 녹일 경우에는 환자분들한테 생각하는 것 외로 많이 녹거나 적게 녹을 수 있다고 미리 설명을 드리고 필요한 부분 후에 리터치를 한다든지 하고 있어요.
아까 필러 부작용을 처치에 사용하신다 하셨는데 어떻게 사용해요?
필러 부작용이 생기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던가요?
다른 병원에서 오시는 분들 보면 미간이나 코에 제일 많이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필러 가격이 저렴해지고 그리고 종류가 다양화되면서 필러 시술은 피부과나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니더라도 일반 의사들에 의해서 대중화되어 있습니다.
맞아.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지만 수술 후에 생기는 부작용보다 필러 시술 후에 생기는 부작용이 더 무섭게 생각하고 있어요.
코도 깎고 피도 펑펑 나고 하시는데 뭐가 무서워요? 필러가 아주 간단한 건데.
그렇죠. 수술할 때 피도 많이 나고 하는데, 수술하게 되면 오히려 눈을 보면서 할 수 있는데 보이지 않는 혈관 때문에 시술할 때 더 신경이 쓰이기 때문입니다.
시술한 병원에서 괜찮다 괜찮다 소리 듣다가 치료 시기를 놓쳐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죠, 그죠? 네.
네, 그래서 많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필러 부작용 때문에 다른 병원에서 오신 분들을 보면 너무 시간을 많이 끌다가 오셔서 그 후유증을 감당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더 필러 부작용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필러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제 얼굴의 혈관들의 해부학적 분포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사람 얼굴에 있는 혈관입니다. 그죠? 굉장히 복잡하죠?
혈관이 너무 많은데 이렇게 주사만 찔러도 피가 나는데 어떻게 혈관을 피해서 필러를 하죠?
이제 여기 사진에서 보이는 혈관들은 굵은 혈관들이거든요. 이 굵은 혈관들을 피해서 시술해야 되는데, 먼저 필러에 대해서 한번 제품을 직접 보도록 할게요.
네. 이게 다 히알루론산 필러예요?
네, 이게 이제 보통 가장 많이 쓰이는 히아루론산 필러들입니다. 그럼 이제 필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직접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인가요?
언박싱입니다. 새 겁니다. 필러가 주사기에 들어있습니다. 주사기에 들어있는데 보통 1cc 단위로 들어오고, 지금 이 필러 같은 경우는 필러도 이제 두께에 따라, 필러 입자 크기에 따라서 종류가 다양하거든요. 가는 필러예요. 가는 필러, 가는 주름에 들어가는 필러인데, 여기 들어가는 바늘을 보시면,
가는 필러는 뭐죠? 얇은 주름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얇은 주름, <laughs> 예, 맞습니다. 얇은 주름에 들어가는 필러인데, 이게 30게이지 바늘인데, 우리 숫자가 높아질수록 바늘의 굵기가 가늘어집니다. 솔아 실장님은 이제 간호조무사 자격증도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수술방에서 같이 일을 했었는데, 보통 환자들 주사 줄 때, 혈관 주사 줄 때 드는 주사기가 보통 몇 게이지죠?
보통 21G나 22G 정도 되는데 1cc는 24G 아닌가요?
그 정도 되는데, 그 정도 굵기의 주사기라도 우리 몸의 혈관 안에 넣을 수 있을 만큼 굵기가 되는데, 하물며 이제 30G, 굉장히 가는 바늘 같은 경우는 오히려 혈관까지 들어갈 확률이 더 높죠.
I recall the past again tonight. It's in the front of my mind. As I fall apart, you.